아, 아, 여러분, 주유소에 왔습니다. 기름을 넣을 거예요. 휘발유 넣을 건데 주유소 보여드릴게요. 자, 말레이시아 주유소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유소 뭐 한국이랑 똑같아요. 똑같고 페트로나스 주유소인데 여러분들 이제 합성유 넣으실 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그 페트로나스예요. 말레이시아 회사입니다. 페트로나스가. 말레이시아가 나름 산유국이라 기름값이 엄청 저렴해요. 그래서 주유할 때는 부담이 안 됩니다. 이 구십오라고 써 있는 게 옥탄가예요. 옥탄가 구십오, 구십칠. 구십오는 우리나라로 치면 일반 휘발유고요. 구십칠은 고급 휘발유. 그리고 여기 디젤이 있습니다. 디젤. 근데 이게 구십오 가격은 리터에 이 점 육 링깃이에요. 이 점 육 링깃이면, 이 점 육 링깃이면, 어? 좀 올랐네? 오른 것 같은데? 이 점 육 링깃이면 약 육백 원, 칠백 원 정도 되겠네요. 일 리터에 칠백 원 정도 하고 이제 국제유가가 많이 올랐나 봐요. 원래 한 육백 원 정도 했었는데 한 칠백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음, 제가 기름 넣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말레이시아는 주유가 다 셀프예요. 여기 기계 셀프로 하시면 되는데, 그 저는 카드가 있어서 원래 카드로 결제하는데 아마 여행 오시거나 렌트하시면 카드 없으실 거예요. 그럼 현금으로 넣으셔야 되는데, 자, 그래서 현금으로 넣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주차한 자리에 이렇게 번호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번호를 기억을 하시고 저기 카운터로 갑니다. 대부분의 주유소는 저렇게 카운터가 있어요. 편의점과 카운터가 같이 있으니까 필요한 거 좀 구매하시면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희 카운터에 가서 제 주유기 번호를 말하고 주유하실 만큼 그냥 돈을 주시면 돼요.
Number ten two ringgit unit, yeah? Thank you.
자, 이렇게 돈을 주고 나면 저 기계에 돈이 충전이 됩니다. 그럼 그냥 차량에 꽂고 주유하면 딱 낸 만큼 주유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십 링깃 줬는데 이십 링깃이면 한 육천 원 정도거든요. 이렇게 주유를 마쳤습니다. 이십 링깃이면 육천 원 정도인데 십 리터도 안 들어갔네요. 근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조금 주유했는데 제 차 같은 경우는 약 삼만 원 정도 주유하면 만땅 차더라고요. 아무튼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정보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